자, 3월 11일 정부가 전고체 배터리와 리튬 메탈 배터리 그리고 리튬 황 배터리 개발에 2028년까지 무려 1,172억 원을 투입한다고 밝혔습니다. 자, 여기에 국내 최대 배터리 3사들이죠. LG에너지솔루션, 삼성SDI 그리고 SK온이 함께하겠다고 밝혔는데요. 지난해 보급형 제품인 리튬 인산철 배터리 기술 개발 사업을 추진한 데 이어서 이 차세대 배터리로 R&D 영역이 확대되는 거겠고요. 또 그전엔 국내 최대 규모의 2차 전지 행사죠. 인터배터리 2024까지 열렸잖아요. 지난 6일부터 8일까지 사흘간 12만 명 방문이라는 역대 최다 관객 수를 기록하면서 성황리에 막을 내렸습니다. 이번 행사에서 국내 대표 배터리 3사는 각자의 전략이 담긴 신기술과 제품 개발 동향을 공유했는데요. 확실히 그중에 전고체 배터리가 가장 화두로 떠오르는 모습입니다. 자, 최근 확실히 이 전고체 배터리에 대한 뉴스와 호재들이 굉장히 많죠. 이 관련해서 어떤 내용들인지, 증권가에서는 또 어떤 종목을 top pick으로 꼽았는지 오늘 함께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번 인터배터리 2024에는 원재료부터 소재, 장비 등 총 18개국 579개의 배터리 업계가 총출동했습니다. 자, 지난해보다 참가 업체가 100개 이상 늘어났다라고 하니 이 2차 전지 트렌드가 전혀 식지 않음을 느낄 수 있었는데요. 특히 요즘 전기차 수요가 둔화됐음에도 불구하고 이 혁신 기술과 신제품으로 글로벌 시장을 선도하는 K배터리의 저력이 또 눈에 띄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나라의 자랑 K배터리 3사는 어떤 전략을 보여줬는지 이 전략들을 짧게 정리해봤습니다. 먼저 LG에너지솔루션은 참가 업체 중에서 가장 큰 규모의 전시관을 마련하고 자체 개발한 파우치형 cell-to-pack 기술을 전면에 내세웠습니다. 자, 이 cell-to-pack 기술이란 기존 배터리 구성에서 모듈 단계를 제거하고 팩에 직접 셀을 조립하는 방식을 말하는데요. 자, 이 기술은 에너지 밀도를 높이는 동시에 배터리 무게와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네, LG 엔솔의 관계자는 cell-to-pack은 아주 고도화된 기술이라며 열 전이 현상을 지연시킬 수 있는 소재 그리고 구조 적용으로 안정성을 확보했다라고 강조했고요. 또 전고체 배터리, 리튬 황 배터리 등 차세대 배터리 전략도 또 여기서 소개를 했는데요. 김동명 LG 에너지솔루션 사장은 샘플 개발 시점에 대해서 준비하고 있는데 미래 기술이다 보니 완성도가 높고 또 실제 적용할 수 있는 제품을 준비하고 있다면서 시간이 걸려도 제대로 된 것을 내려고 한다라고 설명했다네요. 자, 그리고 삼성 SDI는 전고체 배터리 분야를 선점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 삼성 SDI는 업계 최고 에너지 밀도를 자랑하는 전고체 배터리의 양산 준비 로드맵을 처음으로 대중에 공개를 했는데요.
이 전고체 배터리는 꿈의 배터리라고 불리며 업계가 주목하는 차세대 배터리인데요. 전기를 흐르게 하는 배터리 양극과 음극 사이의 전해질을 액체가 아닌 고체로 이루어져서 기존 리튬 이온 배터리와 달리 충격에 의한 누액 위험이 없고요. 또 인화성 물질이 포함되지 않아서 상대적으로 안전하죠. 또 액체 전해질보다 에너지 밀도가 높고 대용량 구현이 가능해서 업계에서 많이 주목하고 있습니다. 삼성 SDI는 지난해 말 전고체 배터리 사업화 추진을 위한 팀을 신설하고 또 파일럿 라인까지 구축해 전고체 전지 사업을 본격화하고 있는데요. 회사 측은 2027년 전고체 전지 양산이 차질 없이 진행되고 있음을 이 세부적인 로드맵을 통해서 보여주고 싶었다면서 강력한 의지를 보여줬습니다. 네, 급속 충전 배터리를 주력으로 밀고 있는 SK온은 한 단계 진화된 SF 배터리를 선보였는데요. 자, 기존의 SF 배터리는 2021년 처음 공개된 하이니켈 배터리로 18분 만에 셀 용량의 10%에서 80%까지 충전할 수 있었습니다. 자, 이번에 공개한 어드밴스드 SF 배터리는 이보다 에너지 밀도는 9% 높이면서도 충전 시간은 유지했고요. 또 에너지 밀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많은 에너지를 저장할 수 있기 때문에 주행할 수 있는 거리는 늘어나게 되는데요. SK온은 2030년 5분 충전에 300km 주행이 가능한 하이니켈 배터리를 개발한다라는 계획을 밝히면서 업계의 이목을 끌기도 했습니다. 또 전고체 전지 로드맵도 제시를 했는데요. SK온은 황화물계 고체 배터리 파일럿 라인을 내년까지 구축해 탑재 가능한 배터리 셀을 연간 최대 3만 개 생산하고 2029년까지 상용화하겠다는 포부를 밝혔죠. 자, 이렇게 K배터리 3사의 삼색 전략을 간단히 살펴봤는데요. 다들 공통점이 있죠. 바로 요즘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듣고 계시는 이 전고체 배터리에 대한 전략입니다. 한화투자증권의 리포트에 따르면 전고체 전지는 특성이 우수하여 차세대 배터리로 평가받고 있으나 출시 시점이 계속 지연돼 왔고, 그러는 와중 기존 리튬 이온 전지의 성능이 발전하면서 전고체 전지가 꼭 필요한지에 대한 의문도 높아졌는데요. 그러나 전고체 전지의 안정성, 저온 특성, 밀도의 우수성을 고려하면 배터리가 발전해 나가야 할 길임에는 분명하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또 지금까지는 전고체 전기가 양산되기까지 여러 기술적 난제가 많았고요. 또 양산할 수 있는 기업도 없었는데요. 최근 들어서 파일럿 라인에서 생산이 시작되고 샘플을 납품하는 등 어느 정도 기술의 완성도가 올라갔음을 추정할 수 있고요. 또 초기엔 높은 가격으로 대중화까지에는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으나 우수성을 특성으로 하는 럭셔리, 스포츠카 시장에서는 확실히 수요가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하는 겁니다. 자, 앞으로 가격이 낮아질수록 전고체 전지의 세그먼트도 점차 볼륨을 넓혀가겠죠.
자, 그렇다면 증권가들은 어떤 종목에 집중했을까요? 먼저 하나투자증권은 삼성 SDI를 최선호주로 꼽았습니다. 리포트에 따르면 삼성 SDI는 전고체 배터리의 선두주자로 높은 실적 안정성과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설명을 했는데요. 배터리 가격 하락으로 2분기까지는 수익성이 부진할 것으로 예상되지만 3분기부터는 수익성도 정상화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valuation이 이해하기 힘들 정도의 저점이라고 설명을 하면서 중장기 상승 여력이 높아 최선호주를 유지한다고 설명했네요. 목표가는 70만 원을 유지했습니다. 자, 다음은 다올투자증권의 리포트도 함께 살펴볼게요. 자, 이 리포트도 역시 삼성 SDI를 최선호주로 꼽았는데요. 업종 수요 회복 지연에 따른 실적 악화 우려가 2분기까지는 지속될 것으로 보이나 연초 이후 지속된 조정으로 downside risk는 제한적일 것으로 전망을 했고요. 또 실적 모멘텀을 기대하기 어려운 상황에서 전고체 배터리 등 차세대 배터리에 대한 기대감이 확대되는 구간에 진입했다라고 하면서 삼성 SDI를 top pick으로 선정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적정 주가를 55만 원으로 제시했네요. 자, 오늘 인터배터리 그리고 증권사 리포트를 통해서 이 전고체 배터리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자, 요즘 정말 화두인 이 전고체 배터리를 통해서 K배터리가 다시 한번 전성기를 맞게 될 수 있을지 여러분들의 생각이 또 궁금합니다. 역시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